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채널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어, 안녕하세요. 예, 어제요, 제가 그 이탈리아 슈퍼마켓에서 파는 그 상품들을 올려드렸는데요. 어, 그 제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어, 오늘 처음으로 저기 꼽에 갔다가, 아, 이걸 꿉인데 이태리어로는 꼽이라 그래요. 꼽에 갔다가 남편이랑 여기서 파스타 하나 만들어 <laughs> 왔다가 하루 종일 장보겠다 그랬어요. <laughs> 말씀대로 파스타도 종류별, 어, 마른 거, 생 거, 그리고 대형 브랜드, 뭐 로컬 브랜드, 토마토 소스, 치즈도 공장 거, 지방 거, 냉장고 안에 거. <laughs> 진짜 여러 종류가 있죠. 그리고 와인도 그냥, 그냥 보기만 해도 지친다고 <laughs> 그러시면서, 어, 이 년 동안 살러 오셨는데 이 동영상, 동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일단 댓글 써주신 우리 박소연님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댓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아, 맞아. 나도 이탈리아에 처음 왔을 때 정말 슈퍼마켓에 가서 참 많이 헤맸다라는 그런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처음 이탈리아에 와서 고생했던 그 생각이 들어서, 어, 일단 오늘은 어저께 했던 이 그 슈퍼마켓 전단지의 그 나머지 부분을, 어, 좀 올려드리고요. 어, 지금 제가 준비하려고 하는 영상은 그 이탈리아 슈퍼마켓에 가서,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이제 준비되는 대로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어저께 했던 그 전단지의 그 마지막 부분 같이 보면서, 어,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지금 이 전단지에 있는 것은, 어, 조금 세일이 되는 상품들에 대해서만 있어요. 그래서 매 주마다 돌아가면서, 어, 이 세일 상품을 정해서 가격을 싸게 주는데요. 그래서 전단지 나올 때마다 그 상품 소개가 틀려져요. 어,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을 또 했냐 하면, 저 슈퍼마켓 상품을 보여드리면서 이름, 이름과 그 이름 보고, 어, 이, 그게 어떤 건지, 어, 정말 기본으로 알아야 되는 사항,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어, 이탈리아 슈퍼마켓에 갔을 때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을 지금, 어, 준비 중에 있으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이어서, 어제에 이어서, 어, 바로 또 전단지 내용 들어갈게요.
요 funghi, funghi가 뭐냐 하면은 버섯이란 뜻이에요. 버섯. Funghi misten, misti는 이제 어, mix된 그 funghi, 여러 가지 그 버섯 종류라는 거죠. 음흠. 네, 우리 그 양송이 버섯 있잖아요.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funghi champignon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요거요. 요거는 이제 그 funghi champignon을 이렇게 잘라 놓은 거죠. 그쵸? 그리고 요거는 어, 그 전체가 다 있는 그 funghi champignon이고요. 예, 그리고 이거는 아, 요거는 뭐냐면 우리 느타리 버섯이라 그러나요? 그거예요. 이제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어, 소스들인데 그 오, 어, 뭐죠? 고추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어, 요건 또 뭐가 들어가 있나요? 어, 왼쪽에 있는 거는 버섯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 있는 것은 타르투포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서 잠깐 타르투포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 타르투포는요, 제가 사는 어, 페루자가 있는 이 움브리아 지역에서 어, 많이 생산이 되고 있고 좋은 그 타르투포가 생산되고 있는데요. 타르투포가 뭐냐면 어, 한국에서 송로버섯이라고 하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이 움브리아 지역에서는 이렇게 타르투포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소스에다가 어, 타르투포를 넣어서 어, 만든 여러 가지 소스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답니다. 특히 이탈리아에서 이 타르투포를 넣은 그 어, 소스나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으니까요. 어, 레스토랑에 가서 그 디저트를 시킬 때도 이 타르투포 들어간 게 있거든요. 그래서 타르투포라고 써 있으면 아하, 이게 송로버섯 버섯이 들어간구나, 들어간 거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된답니다.
이런 건 이제 그 버섯을 어, 베이스로 해서 만든 여러 가지 소스들이에요. 이런 것들이요.
네. 제가 왜 그 뭐죠? 서수 가르쳐 드릴 때 mela가 사과라 그랬잖아요. 사과의 복수, 어, 복수는 뭐냐면 mele예요. Mele. 후지. 이거는 후지 사과라는 뜻이에요. 후지. 어, 한국에도 있죠. 후지 사과. 바나나는 세계 공통어. Banane. Banane는 뭐냐면 복수가 돼서 바나나가 복수가 돼서 banane가 됐어요. 아, 이거는 뭐냐면 방울토마토인데 조금 이렇게 길쭉길쭉한 것들이에요. 아, 그리고 nocciola. Nocciola가 뭐냐면 헤이즐넛이에요. 헤이즐넛. 헤이즐넛이고요.
음, 요거는 이제 에, 샐러드를 이렇게 이제 미리 준비를 해 놓은 것들이고요. 요거는 생선이에요. 생선, orata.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문어인데요. 문어를 뭐라 그러냐면
Polpo라 그래요.
어, fresco는 fresh니까 생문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다고 살아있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 조개인데, 조개인데 이제 껍질 채 파는 거. 요거를 이제 vongole, vongole가 조개고요. 어, 우리 식당에 보면은 그 식당 메뉴에 보면은 어, 에, vongole로 만든 vongole와 같이 있는 스파게티 뭐 이런 거 팔거든요. 나중에 그거 말씀드릴게요. Vongole, 요거 껍질 있는 거 vongole verace고요. 예, 이거는 뭐냐면 gamberoni. Gamberoni는 어, 새우 중에서 조금 약간 큰 거. Argentini는 뭐냐면 아르, 아르헨티나 산이라는 거죠. 아니, 이름이 그런가 봐요. 아르, 아르헨티나 새우 뭐 이런 건가 봐요. 어, 그리고 이거는 anelli, anelli di to, totano. 음, 오징어인데 그 totano라는 다른 그 종류가 있나 봐요. 이 totano 그거를 이렇게 링으로 잘라 놓은 거예요. 이 anelli, anelli가 뭐냐면 링이거든요. 링, 반지 같은 거 얘기할 때요. 자, 여기는 이제 어, 치즈들이에요. 치즈들. 저는 치즈를 여러 가지 이름이 많이 있어서 이걸 잘 모르는데 아무튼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이제 마스담이라는 그 치즈고요. 요거는 고르곤졸라는 아시죠? 그 곰팡이 있는 거, 푸른 곰팡이가 있는 그 고르곤졸라. 예, 그리고 prosciutto cotto. Prosciutto cotto는 우리 햄에 해당이 되죠. 햄, 햄. 어, 그리고 이거 모르타델라는요. 이 모르타델라는 어, 원조가 어디냐면 볼로냐예요. 그래서 볼로냐에 가시면은 이 모르타델라 파는 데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살라메, 그러니까 소, 소세지 같은 이제 그런 종류죠. 예, 그리고 요거는 어, 프로슈토 종류인데 우리 그 이태리 북쪽에서 만드는 그 프로슈토의 한 종류로 스펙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우리 그 <laughs> 공부에 사용하는 그런 스펙이 아니고, 예, 요 이름이 스펙이에요. 스펙. 그리고 이거는 어, petto di tacchino. 이거는 터키 가슴을 구운 거. 이제 그거고요. 아, 요거는 뭐냐면 완두콩이에요. 완두콩인데 piselli finissimi는 뭐냐면 굉장히 작은 사이즈라는 거예요. 완두콩, piselli.
자, 여기 커피가 보이네요. 라바짜 커피, 라바짜 커피인데요. 자, 여기 라바짜 캡슐 커피가 있네요. 캡슐 커피인데 몇 개가 있냐면 어, 서른, 아니, 서른이 아니, 그 서른여섯 개가 있네요. 삼십육 개가 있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꼬르시니 캡슐이고요. 그리고 어, 하그는요. 지금 여기 보면 에이치에이지라고 나오잖아요. 하그, 이태리에서는 H 발음을 안 하기 때문에 아그라 그러는데요. 이 하그는 어, 뭘로 유명하냐면 카페인 없는 커피, 카페인 없는 무카페인 그 커피로 아주 유명한 상표예요. 그래서 저도 카페인 없는 그, 어, 커피를 살 때는 이 하그를 산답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카푸치노, 그 네스카페에서 나온 그 카푸치노인데, 그 다음에 오르쪼로는 뭐냐면 이 오르, 오르쪼 만드는 건데 보리커피 만드는 거예요. 보리커피, 예, 만드는 거고요. 이거는 miele, miele는 뭐냐면 꿀이에요. 꿀. Miele, miele 꿀이에요. 자, 여기 보면 miele라고 있죠. Miele는 꿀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어, infuso, 우리가 보통 차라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음, 한 봉지 한 봉지 그 필터, 필터 봉지에 들어있어서 왜 차 마실 수 있는 거를 이 사람들은 차는 우리가 tea라고 말하는 그런 녹차 종류만 차라 그러고요. 이런 거 다른 종류는 infuso라고 그래요. 뽐파도르는 이제 상표 이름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te지요. Te는 뭐냐면 이 녹차 종류 그런 정말 그 차, 차잎으로 해서 만든 그런 것들만 어, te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이외의 것들은 전부 infuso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finocchio라고 돼 있잖아요. 아무튼 이거 저기 좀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 그럴 때 요거 한 잔 마시면은 참 좋아요. 좀 가스가 좀 나가면서 속이 좀 편안해진답니다. 아, 요거는 이제 그 식빵을 건조시켜 놓은 거예요. 식빵을 건조시켜 놓은 거. 어, 요거는 과자 종류고요. Gallo, gallo, 예, 여기 보면 riso arborio라고 써 있잖아요. 이 riso가 뭐냐면 쌀이에요. 근데 이 쌀 종류 중에서도 이제 arborio라는 그런 종류라는 거죠. 아, ragù classico. 우리 왜 그 뭐죠? 미트볼 소스 같은 거요. 그런 거를 ragù라고 그래요. 라구. 그러니까 고기 넣고 토마토 페이스트 넣고 해서 막 이제 야채들하고 넣고 해서 막 끓여서 만든 소스 있죠. 토마토 소스. 그런 거를 ragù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은 이렇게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 다른 그 슈퍼마켓 상품들을 알아봤는데요. 뭐 어떻게 다 알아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어, 영상의 도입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수퍼마켓에 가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한 영상을 지금 구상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